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공부 육백오 일째입니다. 수능 영단어를 암기해서 영작 훈련에 영작에 써먹는 그런 영작 훈련, 이 공부를 쭉 하고 있는데요. 드디어 교재가 나왔습니다. 도전 영작왕 수능 영단어 구천구백 가위바위보, 이렇게 해서 총 세 권으로 집필이 끝나서 이제 인쇄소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일주일에서 십 일 사이면은 전국 서점에 쫙 깔리게 되겠죠. 대형 서점 중심으로 깔릴 거고요. 인터넷 서점에서도 주문해서 이 교재를 구입해서 공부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제가 이천십칠 년에 어, 독약영문법하고 영작연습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이라는 교재를 출간을 하면서 앞으로 수능 영단어 교재를 출간하겠다라고 이렇게 공언을 한 적이 있는데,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놓고, 어, 작업을 들어갔는데 이 중간에 컨셉을 좀 바꿨습니다. 사실, 어, 수능 영단어를 중심으로 교재를, 예, 집필을 하려고 시작을 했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너무나도 많은 수능 영단어 교재들이 시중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생각을 바꿔서 영작 중심으로, 수능 영단어를 영작 중심으로 훈련할 수 있는 이런 교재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컨셉을 바꿔가지고 중간에 바꿔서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작업을 쭉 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굉장히 힘든 거예요. 이 수능이 천구백구십사 년에 처음 시작됐죠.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십구 년 정도, 이 정도 됐는데 이십팔 년에 걸친 수능 영단어, 기출 영단어들을 다 수집을 해가지고 요거를 영작 훈련을 할 수 있는 교재로 이렇게 만들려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에, 중간에 개인적인 일도 많이 있고 해가지고 그게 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버렸네요. 그래서 독약영문법하고 영작연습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를 구매하셔가지고 학습을 하신 이 학습자들께 제가 항상 마음의 빚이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이 세 권을 도전 영작왕 수능 영단어 구천구백 가위 가위 보 이걸로 예, 동시에 출간을 하게 돼서 그나마 마음의 빚이 조금 덜어졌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예, 굉장히 기쁩니다. 어, 이 책은 완전히 영작 훈련 중심으로 집필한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책 세 권 분량이 상당히 많죠. 이게 구백사 회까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백육십오 회째인데 앞으로 구백사 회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게 앞으로 팔백삼십오 회 정도 남아있잖아요. 이 년이 훌쩍 넘습니다. 하루에 하나씩만 이렇게 한다 해도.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구백사 회까지 꾸준하게 동영상을 제작해 가지고 올릴 생각입니다만은 너무 오래 걸리죠. 어, 그래서 이 공부를 나는 영작 공부를 한번 집중적으로 해보고 싶다. 자, 이런 학습자라면은 이거를 어, 서점에서 구입하셔가지고 자기의 예, 상황에 맞게끔 조절을 해가지고 뭐 세 달 완성이랄지 일 년 완성이랄지 예, 그렇게 계획을 짜서 공부를 하시는 것도 예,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저는 예, 구백사 회가 되는 날까지 꾸준하게 취미 삼아서 예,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이렇게 쭉 올릴 생각이니까요. 예, 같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나는 욕심을 내서 몰입, 몰입 공부로 어, 빨리빨리 실력을 키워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드신 분이라면은 교재를 구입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교재 세 권을 끝나고 나면 상당한 어휘 실력과 함께 예, 영작 실력이 늘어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자기만의 자기 스타일의 글을 쓰면서 어, 꿈을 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인간은 그들 자신의 아이디어나 창작물들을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그랬습니다. 동사를 찾아서 시제를 파악하는 게 가장 먼저 할 일, 그리고 주어를 뭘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게 두 번째 할 일, 그 다음에는 적절하게 언어 단어들을 배치하면 되죠. 자, 동사가 경향이 있다. 이 부분이 동사 부분이죠. 시제는 현재입니다. 주어는 인간이죠. 인간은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경향이 있다는 얘기는 살짝 바꿔서 생각해보면 경향을 갖고 있다. 이렇게도 얼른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인간은 경향을 갖고 있다. 어떤 경향? 이렇게 하면 되죠. 경향은 경향인데 과대평가하는 경향, 이렇게 경향을 꾸며주는 거예요. 꾸며주는 장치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어, to부정사를 이용할 수도 있고, 또 분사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관계대명사랄지 이런 걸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자, 그런 거 생각해 보면 되고, 과대평가라는 단어 다음에 목적어로 그들 자신의 아이디어나 창작물들 이런 것들을 배치시키면 문장이 딱 이루어지겠죠. 자, 어법에 맞는 그런 문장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어법도 알고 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어법에 맞게 문장을 만들 때 이 빈칸에 들어갈 단어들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빈칸에는 오늘 학습한 단어들을 위주로 들어가고요. 또는 어법과 관련 있는 그런 상황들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철자가 주어진 그런 저 가로도 있는데, 그 철자가 주어진 가로에는 그 주어진 철자로 시작되는 또는 그런 주어진 철자로 끝나는 그런 단어들을 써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균형 있는 그런 공부가 될 거예요.
철, 주어진 철자라는 것은 독약 영문법이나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에서 공부했던 단어이거나 아니면 이 교재 도전 영작왕 수능 영단어 구천구백 이 교재 앞부분에서 학습했던 단어들이 자꾸자꾸 이렇게 반복해서 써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장치를 마련해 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어진 철자로 써야지 자기가 알고 있는 다른 단어를 쓴다거나 그러면은 콩글리시 언어가 될 수도 있고, 여기서 주어지는 철자가 그래 그나마 원어민들이 그렇게 어울려서 자주 쓰는 그런 표현이기 때문에 어, 콩글리시를 쓰는 것을 배제하는 쪽으로 유도를 하면서 이 영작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이 교재를 이렇게 집필을 했기 때문에 유기적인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학습 방법, 올바른 학습 방법대로 예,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주어는 예, 인간이죠. 예, 인간, humans 해놓고 가지고 있다, 이렇게 경향을 갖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물론 경향이 있다는 표현으로 tend to 동사원형 이걸 쓸 수도 있죠. 그냥 have 동사를 안 쓰고. 자, 여기서는 have를 썼으니까 여기가 경향을 갖고 있다 이러면 되죠. 경향 쓰면 되겠고요. 경향은 오늘 학습한 단어예요. 그렇죠? tendency라는 단어 오늘 학습했습니다. 이 단어를 암기할 때도 표현이 있으면 그 표현을 덩어리로 암기해 주는 게 좋죠. have a tendency to 동사원형 이러면 어떻다한 경향이 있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tendency to 동사원형 이렇게 쓰면 되죠. 여기는 과대평가다라는 단어가 오면 되겠죠. 과대평가다라는 단어 이것도 오늘 학습했죠. 과다라, 과대하다, 과, 과도, 과도, 과도 그렇게 할 때 over를 쓰는 거죠. 그리고 평가하는 것은 이제 가치를 매기는 거니까 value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overvalue라고 오늘 학습한 단어입니다. overvalue, 과대평가다. 그들 자신의 아이디어나 창작물들을 이걸 쓰면 되죠. 그들 자신의 아이디어나 창작물들 그랬으니까 창작물이라는 단어 들어가면 되겠죠. 이것도 오늘 학습했습니다. 그렇죠? creation, ideas and creations 이렇게 짝을 맞춰서 에스에스 붙여가지고 쓰면 자연스럽고 좋겠네요. 그렇죠? 자, humans have a 경향, tendency, T E N D E N C Y, tendency to 여기 과대평가다, overvalue, O V E R, V A L U E. 자, 혼자서 교재로 학습할 때도 이렇게 혼자서 발음을 막 자꾸자꾸 하면서 에, 하면 좋을 것 같아요. Their own ideas and <clears throat> 창작물들, creations, C R E A T I O N, creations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Humans have a tendency to overvalue their own ideas and creations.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아이들 칠십오 명을 상대로 한 새로운 연구에서 손가락 길이가 아이들이 수학 및 언어 능력의 표준화된 시험을 얼마나 잘 보는지와 서로 관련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다. 자, 말이 좀 복잡해 보이죠? 자, 동사는, 자, 우리말만 보고서 동사를 딱 찾아보면은 밝혀졌다예요. 그렇죠. 밝혀졌다. 과거 시제죠. 과거 시제면서, 어, 수동이라고 생각이 되죠. 밝혀졌다. 이렇게 했으니까. 자, 주어는 자, 주어가 상당히 길죠. 주어에는 보통 은는이가, 은는이가 이게 붙죠. 이게 주어네요. 그쵸? 여기 전체가 다 주어네요. 전체가 여기서부터까지. 그렇죠. 주어가 너무 길어, 솔직히 말해서. 그쵸? 영어 문장에서는 주어가 긴 걸 싫어합니다. 영어 문장은 짧은 주어, 그 다음에 서술 부분, 예, 술어 부분이 이렇게 길게끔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이죠. 그래야 균형, 문장이 균형 감각이 있고요. 그래서 주어가 너무 길 때는 가주어 it을 도입해서 진짜 주어 뒤로 보내는 그런 장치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사물 주어를 쓰게 되면은 주어가 짧아지는 그런 영향이 있죠. 그래서 저 여기는 이제 주어가 너무 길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 자꾸 자꾸 알 수 있는 건데, 자꾸 자꾸 그러니까 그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 노하우로 생기는 건데요. 어떤 연구랄지 조사랄지 이런 것을 우리나라 말로 할 때 연구에 따르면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그렇죠? 연구에 의하면 그 연구는 이러이러한 것을 시사한다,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연구에서라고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는 부사로, 부사어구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부분을 그냥 주어로, 사물 주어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주구문으로 만들어주면 어, 우리말 그 부사어구가 주어로 이렇게 탈바꿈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랬을 때 이제 보통 사물 주어로 했을 때 show랄지 뭐 find 뭐뭐라고 발견했다, 뭐뭇을 발견했다, 뭐뭇을 보여주었다, 뭐뭇을 밝혀냈다 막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런 것은 이제 경험에서 우러나서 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사물 주어 물주구문을 쓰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주어로 하는 거예요. 자, 아이들 칠십오 명을 상대로 한 새로운 연구가 밝혀냈다, 연구가 보여줬다, 뭐 찾아냈다 이런 식으로 found랄지 showed랄지 su, 어, suggest 있죠. 시사하다, suggested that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예. 자, 그래서 that절에서 주어를 또 살펴서 쓰면 되는 거죠. 자, that절에서 주어 동사를 맞춰보면은 동사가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죠. 이, 이 부분에서 동사 부분이 서로 관련이 있다. 이게 동사죠. 주어는 손가락 길이죠. 손가락 길이가 서로 관련이 있다. 뭐와? 이렇게 생각되죠. 아이들이 수학 및 언어 능력의 표준화 시험을 얼마나 잘 보는지와. 자, 이 부분도, 이 부분도 조금 복잡해요. 문장이. 그렇죠. 주어 동사가 또 있어요. 여기도. 자, 그리고 또 의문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긴 문장에서는 간접 의문이라고 하는데 의문사, 주어, 동사 순으로 가게끔 되어 있죠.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가는데 이때 의문사는 의리가 있어가지고 항상 식구가 있을 때는 식구를 달고 다닌다. 이거 몇 번 얘기했죠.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순으로 맞추는 데 있어서 식구가 있을 때는 달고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잘 그럴 때 이 잘이 이 얼마나의 이 의문사의 식구예요. 그래서 얼마나 잘은 덩어리로 이렇게 붙어야지 따로 띄지 말자. 뭐 얼마나 잘 그러면 how well 그러죠. 얼마나 오래, 얼마나 길게 막 이렇게 how long, 얼마나 빨리 how soon, how fast 막 이런 거 있죠.
How much 막 이런 것들 같이 덩어리로 붙어 다닌다는 거. 그리고 주어 동사. 주어는 어, 동사가 시험을 보다죠. 보다. 보다. 보다라는 단어가 동사고 아이들이 주어죠. 그래서 얼마나 잘요. 덩어리로 가고 주어 동사 이렇게 가면 되죠. 시험을 보는데 뭘 봐? 언어하고 영어 능력의 표준화된 시험. 요거를 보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영어 문장을 보겠습니다. A new study of seventy-five children. 자, 이 부분이 사물 주어로 이렇게 해놨어요. 이 스터디를 주어로 해놓은 거죠. 새로운 연구. 자, 칠십오 년, 오 명에 대한 연구예요. 그러니까 칠십오 명, 칠십오 명의 아이들, 얘네들을 상대로 한 새로운 연구, 이렇게 말이 될 수 있죠. 얘가 that 이하를 자, S로 시작하라겠으니까 보여주었다. 이렇게 하면 밝혀졌다라고 우리말 이렇게 맞게끔 되는 거죠. Showed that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여기 그 다음에 주어가 손가락 길이죠. 손가락 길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L로 시작하는 길이는 그렇습니다. length 이거죠. length. 얘가 동사가 서로 관련이 있다죠. 서로 관련이 있다. 이 단어는 오늘 학습했네요. 서로 관련이 있다라는 표현. correlate 이거죠. correlate 이거 correlate. 자, 시제가 여기 과거로 했으면 여기도 과거로 해야 되겠죠. correlated, correlated with 뭐뭐와 관련이 있다. 서로 관련이 있다 그럴 때 with 쓰죠. 자, 이 부분에가 의문사 간접의문, 의문사 조동사 순으로 맞춰야 되죠. 그래서 얼마나 잘 그러면 how well 이렇게 쓰면 되겠죠. How well the children, 아이들이 주어고 the children이 어, 시험을 보다, 보다라는 뜻이 와야 되죠. 잘 보다 그럴 때 우리가 시험 잘 보다 do well, do well 무엇을 잘하다 그럴 때 do well 또는 perform well 이렇게 하죠. 그래서 여기는 perform이라는 단어를 쓰면 되겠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치를 시키기 위해서 performed 이렇게 쓰면 되겠죠. performed on. 자, 뭐에 대해서 이렇게 잘하냐 이 말이죠. on tests of math and 뭔 skill 그랬어요. 자, 시험인데 시험은 시험인데 어떤 시험이었냐면 표준화된 시험이었죠. 표준화된 시험. 표준화된 시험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뭐에? 수학 시험이고 또 뭡니까? 수학 및 언어 능력의 표준화된 시험 그랬으니까 여기는 언어 능력 이렇게 하면 되죠. 언어 능력은 우리가 말로 하는 거니까 언어 능력 verbal이라는 단어 오늘 학습했죠. 말의 이거 verbal, verbal skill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표준화하다라는 단어도 오늘 학습했습니다. 그렇죠? 그거를 과거분사로 만들어가지고 수동의 의미로 형용사 역할을 해서 이렇게 테스트를 꾸미게끔 표준화된 시험 이렇게 하면 되죠. 표준화다 standardize 이거 오늘 학습했죠. standardize 과거분사로 만들어서 standardized 이렇게 standardized test of math and 자, 언어 능력 verbal skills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A new study of seventy-five children. 자, 이게 보여줬다라는 표현으로 showed, S H O W E D, showed that finger <coughs> 자, 손가락 길이, 길이니까 length, L E N G T H, length. 이게 서로 관련이 있다. 이 표현, 오늘 학습한 단어 correlate, C O R R E L A T, correlate. Correlate 그럴 때 R을 하나만 쓰기도 합니다. Correlate 이렇게 correlate. 여기도 시제를 일치시키기 위해서 correlated 이렇게 과거로 쓰겠습니다. Correlated with. 자, 뭐와 관련이 있다겠습니까? 시험을 얼마나 잘 보는지니까 how well, how well the children. 자, <clears throat> 시험 같은 거 잘 보다 그럴 때 perform, P E R F O F O R M, how well the children 여기도 과거로 해가지고 시제 일치를 시켜야 되겠죠. Performed. 음, 자, 표준화된 standardized, S T A N D, D A R D, D standard, stand, standardized, D A R, standardized, D I Z E, standardize 해놓고 과거분사 D 붙이면 형용사 깔아죠. Standardized tests of math and, 자, 여기는 말의 능력, 언어 능력, 그렇죠. Verbal, V E R B A L, verbal skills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네요. A new study of seventy-five children showed that finger lengths correlated with how well the children performed on standardized tests of math and verbal skills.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수면장애는 심장병이나 뇌질환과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자, 동사 부분은 뭐뭐일지도 모른다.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 이 부분이죠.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죠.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추측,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 자, 주어는 수면장애가 되겠네요. 수면장애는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 방금 그 correlated 이거 상호작용이 있다. 상호, 상호 관련이 있다. 이, 이, 이 단어를 쓸 수도 있겠죠. 그냥 상호라는 말 co가 있어가지고 함께라는 뜻이죠. 이걸 빼면 그냥 relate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뭐뭐와, 뭐뭐와 이렇게 할 때 심장병이나 뇌질환과 이 부분 뒤에다 놔주면, 놔주면 되죠. 자리를. 자, 영어 문장 볼게요. 자, may라는 조동사 써가지고 동사 부분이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주어 자리 쓰면 되겠죠. 수면장애라고. 수면장애 오늘 학습한 단어죠. Sleep disorder, sleep disorders 복수로 할게요. Sleep disorders. 자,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 이 표현. May be Related, be related with 뭐 이거 쓰면 될 텐데 related는 이거 R이죠. 그러니까 L로 시작해라겠으니까 연관이 있다. 이 표현 be 자, link라는 단어가 있죠. Be linked to를 씁니다. Be linked to 뭐뭐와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 Be linked to heart 심장병, heart disease, brain disease 이렇게 뇌질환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자, 수면장애, 수면, sleep, 장애, disorder, disorder, sleep disorders may be 자, 연관이 있다. May be linked to, L I N K, linked, linked to heart and brain diseases 이렇게 적을 수 있죠. Sleep disorders may be linked to heart and brain diseases. 사 번 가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누구나 극복해야 할 도전과 장애물이 있다. 그랬어요. 자, 여기도 동사가 뭐뭐가 있다, 뭐뭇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주어가 누구나 어떤 사람이든 뭐가 있다, 갖고 있다. 뭐 극복해야 할 도전과 장애물 덩어리로 도전과 장애물을 갖고 있는데 그게 어떤 도전인가 장애물이냐? 극복해야 할 장애물이다. 이렇게 꾸미면 되죠. 자, 영어 문장 보겠습니다. Everyone 모두 누구다, 누구나죠. 누구나 갖고 있다. Have라는 동사 쓰면 되죠. 근데 everyone, 이 every가 들어간 단어, everyone, everything 이런 것들은 삼 인칭 단수 취급하니까 has라는 단어를 쓰면 되겠습니다. Everyone has challenges 도전이고 장애에 들어가면 돼요. 장애물, 장애물은 오늘 학습한 단어가 있죠. 극복해야 할 장애물, 투부정사로 이렇게 꾸며줍니다. 이렇게 극복해야 할 장애물, 극복하다는 단어, O로 시작한 단어 뭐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Overcome, 극복하다. 자, 여기는 장애물이라는 단어, obstacle, 이거 오늘 학습한 단어, obstacle, 복수로 obstacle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Everyone has 갖고 있다. 뭐 challenges 도전과 장애물 obstacles O B S obstacle C L E obstacles 어떤 obstacle이냐? 극복해야 할, 극복하다 overcome overcome 극복하다. Everyone has challenges and obstacles to overcome. 오 번 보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들과 다르다. 한 문장. 무엇보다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는다. 두 문장. 첫 번째 문장. 동사 부분이 뭐뭐가 다르다, 다르다. 이 부분이죠. 현재 시제입니다. 주어는 성공한 사람들이죠. 성공한 사람들은 다르다. 뭐뭐와 다르다라는 표현 be different from, 이거 얼른 떠올리면 되겠죠. 평범한 사람들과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자, 영문장 보겠습니다. Successful people, 성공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다르다. 자, 여기 빈칸 있고 D로 시작하는 거 있으니까 be different from인데 비동사는 여기에 successful people에 맞는 비동사는 are죠. Successful people are different from. 자, 여기는 평범한 사람들이 나오면 되죠. 사람들이 있으니까 여기는 평범한이라는 단어. O로 시작하는 평범한이라는 단어는 그렇습니다. ordinary라는 표현이죠. ordinary. 자, 두 번째 문장. 무엇보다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는다. 동사 부분이 포기하지 않는다요. 부정문이죠. 현재 시제. 부정문 현재 시제. 현재 시제. 포기하지 않는다. 주어는 그들이죠. 그들은 포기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 되죠. 무엇보다도는 문장 성분은 아니고 앞으로 앞에서 써서 날려버리면 되겠죠. 무엇보다도라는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죠. 그렇습니다. Above all things. 물론 above all 이것만 있어도 되는데 above all things 이렇게 쓸 수도 있죠. Above all things, they don't give up. 그들은 포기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자, 적어보겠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successful people 다르다. Are different, are different from 뭐뭐와 다르다. Are different from, are different from. 자, 평범한 사람들 ordinary, O R D I N A R Y, ordinary people 평범한 사람들, 보통 사람. 사람과 다르다. 무엇보다도라는 표현, 무엇보다도 above all things, above, A B O V, above all things, above all 여기까지만 할 수도 있는데 above all things 이렇게 쓸 수도 있죠. 무엇보다도 특히 이런 표현이죠. 무엇보다도 특히 이런 표현, above all things, they don't give up. 자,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여기에 어른들이 알아야 하는 일곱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 there is 랄랄라, there are 랄랄라 이 표현도 있을 수 있고 비동사를 쓸 수도 있죠. <clears throat> 그거 말고도 이제 여기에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이 있죠. 여기에 뭐뭐가 있다 그럴 때는 here is 랄랄라, here are 랄랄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here are 이렇게 쓸 때 are를 쓸 때는 뒤에 그 복수, 복수가 오죠. 일곱 가지라겠네요. Seven things. Here are seven things 이렇게 하죠. 자, 뒤에서 꾸며주네요. 이렇게 어떤 일곱 가지입니까? 어른들이 알아야 하는 일곱 가지. 그렇죠? 알아야 하는 일곱 가지. 근데 어른들이 알아야 하는, 여기는 관계대명사 생략됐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고요. 어른들 적으면 되죠. 여기다가 어른들이 알아야 하는 일곱 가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어른들은 adult 이거 있죠. 근데 여기서는 오늘 학습한 단어를 써야 되니까 오늘 학습한 단어에 adult 있었, 그 어른에 해당하는, 그렇습니다. grown up 이거 있었죠. grown up.
자, 적어볼게요. Here are seven things grown up, 복수로 어른들이니까 grown up, G R O W N, grown up. 그러면 이게 다 자란이라는 형용사로도 쓰지만 명사로는 어른이라는 뜻이 되죠. Grown-ups 이렇게 쓰면은 복수로 어른들이 되겠습니다. Grown-ups. Here are seven things grown-ups should know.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칠 번 보겠습니다. 자, 칠 번입니다. 더욱 많은 기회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그랬어요. 동사 부분이 기다리고 있다. 현재 진행입니다. 기다리고 있다. 현재 진행. 주어는 더욱 많은 기회네요. 이게 주어네요. 한 단어만 쓰라면 기회죠. 기회. 기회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기회가 기다리고 있다. 당신을. 이렇게 하면 될 텐데 더욱 많은 기회예요. 이렇게 꾸미면 되죠. 자, opportunities. 이거 기회죠. 그럼 여기는 더욱 많은 기회. 이렇게 하면 되죠. 더욱 많은. 오늘 학습했죠? Many more. Many more opportunities 가 기다리고 있다. 현재 진행으로. 자, 기다리다 표현. 그렇죠. Wait for죠. 기다리다. 현재 진행으로 하면 are waiting for you. 이렇게 쓰면 되죠. 적어볼게요. 자, 더욱 많은 기회 그러면 many more, many. 강조죠. Many more. Many more opportunities are waiting for you. 이렇게 쓰면 되죠. Are waiting. Are waiting for you. Are waiting for you. Are waiting for you. Many more opportunities are waiting for you. 자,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자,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교재에는 soon to be 영작왕 힌트 해가지고 이 힌트를 오늘 학습할 단어라고 해서 주어주고 있습니다. 꼭 써먹어야 됩니다. 자, 방금 했던 것들이에요. 자, 가볼게요. Overvalue, 이거 과대평가하다, 너무 비싸게 보다. Creation, 창조, 창작, 창작물, 창출. Correlate, 서로 관련이 있다, 서로 관련시키다 이런 뜻이고, verbal 그러면 언어의, 말의 이런 뜻이죠. Standardize, 표준화하다라는 표현이고, obstacle 그러면 난관, 장애물, 방해물. Grown up 그러면 다 자란, 어른이 된, 성인에게 맞는 명사로 그냥 어른 이런 뜻이 있죠. Many more 랄랄라 그러면 더욱 많은 뭐 이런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수면장애 그러면 sleep disorder, 수면장애. Above all things 그러면 무엇보다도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